네, 이번 시간엔 WebLogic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WebLogic으로 App deploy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ebLogic이란 WAS의 제품의 일종으로 우리가 이전에 사용했던 Tomcat과 같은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라클에서 만든 WAS 서버이고, 그렇다면 WAS는 무엇일까요? 먼저 정적 resource를 다루는 것이 웹이라면 DB 영역까지 거쳐서 사용자와 직접 소통하는 dynamic resource를 다루는 것이 WAS입니다. 이렇게 종적, 동적을 나눠서 관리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WebLogic을 사용하여 WAR 파일을 deploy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JDK를 다운받고 그리고 WebLogic 서버를 다운받습니다. 둘 다 오라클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 다운로드 받은 이 폴더에 들어가서 저는 지금 이 폴더를 이미 압축을 푼 상태여서 직접 실행은 하지 않고 명령문만 치는 형태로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Tar 명령어를 사용해서 JDK 관련 파일을 풀고 또 unzip 명령어를 사용하여 WebLogic 서버 프로그램에 대한 이 프로그램을 unzip합니다. 이렇게 두 파일 다 이제 압축을 푼 상태에서 다음 단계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엔 다운로드 JDK 다운로드된 JDK를 활용하여서 이 jar 파일을 풀 건데요. 먼저 이 JDK를 쓰고 bin java 이렇게 차례대로 경로를 쓴 후 jar에서 이 다운받은 WebLogic 서버에 대한 프로그램을 압축을 해제합니다. 이걸 그냥 실행했을 땐 실행이 안 되고 JDK 프로그램이 꼭 있어야만 실행이 가능합니다. 네, 이번엔 config shell 스크립트를 실행하기 위한 절차인데요. 먼저 이 다운로드 unzip을 했을 때 생성된 이 오라클 홈 이 폴더로 들어가서 오라클 home common 그리고 bin 안에 있는 config.sh를 이 shell 프로그램 shell 스크립트를 실행합니다.
이렇게 실행했을 경우 이제 관련 다운로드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절차가 실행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를 완료하고 서버를 구동한 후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이 WebLogic 콘솔로 들어오면 이렇게 deploy 할 수 있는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deployment를 클릭하고 install this deployment 해서 이 샘플 war를 deployment 합니다. 이렇게 deployment 하면 이제 샘플에 대한 active가 생성이 되고 이에 대해서 localhost 1001번에 이제 앱 이름을 검색하여 들어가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JSP 페이지를 눌러도 확인이 되고 servlet을 눌러도 확인이 되고 정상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